마음에 드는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. 오래 고민하지 말고 순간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카드나 스톤을 고르세요. 늑대와 로즈힙은 보호를 의미합니다. 당신은 공동체의 훌륭한 멘토이자 수호자입니다. 얼핏 사나워 보일지라도 사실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최고의 보호자이자 애정이 가득한 분입니다. 만약 당신이 사나워진다면 그것은 가족이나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일 것이며 겉으로 안 좋은 인상을 줄 수도 있겠지만 가족과 공동체 또는 자기 사람에게는 그 누구보다 따뜻하며 잘 보살피는 사람입니다. 그런 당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많을 거예요. 당신은 멋진 멘토가 될 자격이 충분해요. 공동체 활동에서 리더십 역할을 맡는 것도 늑대처럼 이끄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거예요. 달팽이와 월굴나무는 보이지 않는 것의 신뢰를 의미합니다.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소박하고 겸손한 당신은 무리 안에 있으면 존재감이 없고 남들 앞에 잘 나서지도 않습니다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정말로 당신이 하찮은 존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. 얼핏 겉만 봐서는 당신의 진가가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겠지만 사실 당신은 공동체와 주변인 그리고 가족 등 그 모든 곳에 꼭 필요한 분입니다.
아무리 멋진 간판이 있어도 그것을 매달 수 있는 나사가 없다면, 아무리 멋진 작품이라도 그것을 진열해줄 전시관이 없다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처럼요. 이처럼 표면 아래 숨겨진 것에 대한 감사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믿음이 퍼져나가게 될 거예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지지대를 믿고 행복을 추구하기에 좋은 때입니다. 여우와 담쟁이 덩굴은 적응력을 의미합니다. 당신은 재치 있고 꾀가 많으며 어디에서든 재빠르고 영리하게 행동합니다. 또한 담쟁이 덩굴처럼 혹독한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적응하며 살아남는 법을 배워왔습니다. 간혹 당신의 영리함을 교활함이라 폄훼하는 자가 있거나 당신의 민첩성을 기회주의자라 비난하거나 또는 당신의 재치를 편법으로 일한다며 비난하는 등 어떤 일이 다가오더라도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. 지금은 민첩성과 적응력이 당신의 노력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도마뱀과 벌레잡이 풀은 정체를 의미합니다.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마치 낭충초에 걸렸을 때 꼬리를 잘라내어 다시 살아가는 것처럼요. 물론 옛 꼬리가 없어져도 새 꼬리는 자랄 수 있지만 원래의 것과 완전히 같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나 새로운 삶을 다시 살 수 있다는 것은 멋진 일이랍니다. 누구나 새 꼬리가 다시 자라는 기회를 가진 것은 아니니까요. 지금은 꼼짝 못하고 제자리에서 얼어붙었거나 탈출구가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바꿔 생각해보면 정책이란 좋은 기회가 온 것과 같아요. 그동안의 일들을 정비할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부족했던 부분을 메울 수도 있으며 더 먼 도약을 위해 충실한 준비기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. 삶에서 뒤로 남겨둬야 할 것과 다시 새롭게 자랄 것들을 구분해 보세요. 아주 멋진 기회가 당신을 찾아올지도 모르잖아요. 당신을 응원합니다. 행운을 빌어요.